문제는 같은 모양의 도형이 반복되는 무한 등비급수 문제가 되겠죠. 이런 문제의 정답은 항상 우리가 1-r분의 a가 됩니다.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우리가 한번 열심히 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은 일단 우리가 이렇게 있는 이 반원의 면적에서 우리가 이 부분 면적을 빼면 되겠죠. 반원의 면적은 일단 마이너스 3부터 3이니까 9파이라는 면적의 절반이 되겠죠. 2분의 9파이가 되겠고요. 여기서 빼겠습니다. 그래서 뺄 때는 뭘 빼냐면 이제 이 부분 면적을 빼는 건데, 이 부분은 현재 우리가 중심이 이렇게 되는 마이너스 3이 되는 이렇게 되는 이 부분 면적을 빼면 되겠죠. 이 부분 면적 우리가 이 부채꼴 면적 반지름의 길이가 현재 여기는 3루트 2가 되는 거니까 이 부채꼴 면적은 3루트 2의 제곱 18파이의 이것의 직각이니까 4분의 18파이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삼각형 면적을 빼게 되면 이 부분 면적이 남게 되는 것이죠. 삼각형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6이 되고 높이 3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2분의 9파이 마이너스 우리가 9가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면적은 여기서 2분의 9파이 마이너스 9를 빼주는 거니까 우리가 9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현재 이 부분 면적은 이제 우리가 첫 번째 면적은 이 부분 면적이 9가 되겠습니다. 아래도 면적이 똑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첫 번째 면적, 첫 번째는 우리가 18이 되겠고요. 이제 우리는 닮음이만 구하면 되겠죠. 첫 번째 도형에서의 이 길이는 현재 3이 되겠고요. 두 번째 도형에서 이제 우리가 A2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A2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길이가 3루트가 되기 때문에 이 점은 마이너스 3에서 우리가 3루트 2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가 3이었을 때, 자, 우리가 길이로 갑니다. 첫 번째 길이가 3이었을 때, 두 번째 길이는 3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약분되면 1대 루트 2 마이너스 1이 1이 되겠고요. 그럼 넓이의 비율은 그러면 넓이의 비율은 이것을 우리가 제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곱하게 되면 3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넓이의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비가 되겠죠. 공비는 이제 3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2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18 이렇게 되겠고요. 약분하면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9가 되겠고, 우리가 그래서 유리화하게 되면 9의 루트 2 더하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답은 4번 될 수 있겠습니다.